석하. 오늘은 이팽이 리뷰한다고 했죠. 아니, 지금은 리뷰한다고 했죠. 이걸 근데 제가 이 능력이 맞나 생각해보면서 했거든요. 근데 일단 해볼게요. 일단 약한 하면 이렇게 벽에 부딪힐 때마다 엄청 빨라집니다. <coughs> 제가 약한 슛합니다. 이렇게 소리, 이렇게 제가 강할 땐 이런 소리 나고 이게 안 접힙니다. 진짜 됐다. 일단 봐보세요. 봐보세요. 이건 이름이 잠깐만요. 박스에서 이건 박스를 아껴 샀거든요. 이거 뭐야? 제이스트 아킬레스 라는 이름입니다. 그럼 제가 초보입니다. 근데 초보 이렇게 도는 모습 완전 무지개 같죠? 무지개 같지 않나요? 그럼 제가 말할 게 있거든요. 또? 진짜. 이거 보면 안 돼. 보면 안 돼. 보면 안 돼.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, 네, 아까 건 숙제입니다. 아까 했던 거. 근데 그때 이거 봐보세요. 제가 이걸 오늘 샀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반짝이는 거, 이게 좀 반짝여요. 지금은 반짝이지가 않네. 많이 돌아서 그렇네. 그럼 물어보는 건 끝입니다. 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석바.